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 스토리모드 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월 구일 업데이트 기준입니다. 제가 주관적으로 판단했습니다. 유타 육성의 경우 아직 비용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나중에 정확한 스펙이 공개가 되면 스토리 추천 덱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스토리 메타 대부분이 저번 스토리 메타 영상에서 소개한 캐릭터들입니다. 스네이크맨 육성을 빼먹었는데요. 엄청 긴 사거리 백이십육을 부채꼴 광역으로 공격합니다. 물론 오브를 착용해야 합니다. 에어도 공격하고 비용이 풀강 이만 천 원 정도로 예전에는 비싼 편이었지만 지금은 적당한 수준입니다. 다만 처음 설치 비용이 싼 게 아니라 스토리 중후반부부터 나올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히트 오성과 육성도 스토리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타격 범위가 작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비용은 오성, 육성 둘 다 만 육천 원 정도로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이 페이지는 저번에 신규로 메타리스트에 추가되었던 캐릭터들입니다. 토시키 육성을 또한 추가했습니다. 다만 여기 있는 다른 메타 캐릭터들에 비해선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백칠십오 렙 기준 초당 데미지 만 천삼백 에 사거리가 육십 정도입니다. 좋은 캐릭터가 없다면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업데이트 이후 메타 나루토 성인 오성과 사스케 성인 오성이 스토리 전용으로 나오면서 다른 기존의 스토리 메타 캐릭터들을 약간 밀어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음 업데이트 때 육성 업그레이드 캐릭터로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기대 심리가 생겼습니다. 앞서 소개한 캐릭터들보다 공격력이 강하면서 넓은 타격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거리 또한 길어서 좋습니다. 내퍼 육성도 나루토나 사스케 성인과 비슷합니다. 높은 공격력에 넓은 타격 범위가 특징입니다. 사거리는 오십오로 약간 짧은 편입니다. 미나토 육성은 몇 주 전에 엄청난 버프를 받았습니다. 오브를 착용하면 초당 데미지가 삼만이나 나옵니다. 이는 오천 크스 육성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총 비용도 이만 삼천 원 정도로 비싼 편이 아닙니다. 스토리 추천 전체 덱 미카사 오성은 제 주관적인 추천 일 픽입니다. 그리고 에어 공격과 초반 방어를 할 수 있는 본인에게 맞는 캐릭터를 하나 고릅니다. 나머지 덱은 본인 취향에 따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캐릭터들이 개인적으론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업데이트가 나오면 다시 스토리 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